가볼게요. 이거 개맛있다. Can I get one, one, one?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모형 아니야? 여기 느낌이 왠지 짜뚜짝 시장의 축소판 같은데? 사람 한 점 없고 사람 엄청 많고 엄청 덥고. 설마 달팽이? 안녕하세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 다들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쩌페어라고 방콕 여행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들르는 그런 야시장인데, 사실 쩌페어 말고도 야시장 진짜 많거든요. 뭐 이벤트성으로 열리는, 우리나라로 치면 막 도깨비 야시장 같은 그런 시설들도 되게 많고, 쩌페어라고 이제 정기적으로 매일 열리니까, 이제 이전에는 딸란로빠이 마켓이었는데 딸란로빠이 문을 닫았고 그 이후로 거기 계시던 분들이 모여가지고 되게 조그맣게 새로 이제 야시장이 열린 게 그게 쩌페어예요. 현지인 친구 얘기를 들어보면 별로 사실 뭐 없다, 작고 마케팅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인들이 너무 많다, 뭐 그런 얘기를 해줘서 사실상 쩌페어보다는 다른 데를 좀 더 추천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쩌페어가 숙소에서 걸어서 한 5분 거리예요. 그래서 그냥 저녁에 편의점 들러서 물도 사야 되고 나온 김에 간단하게 저녁 먹으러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쩌페어 야시장을 한번 가보고 너무 사람 많고 별거 볼 게 없으면은 딴 데 야시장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지금 야시장이 열려있죠. 제 친구 말대로 대부분 다 중국 사람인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맥주도 마시고 하는구나. 아, 그래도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 진짜 많다. 거의 앉을 데가 없겠는데? 분위기 되게 좋네요. 아, 그래도 다른 야시장이랑 다른 게 이렇게 테이블 같은 데 만들어 놓고 음악 크게 틀어놓고 사람들 모여서 먹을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놨네요. 쇼핑도 할 수 있게끔 돼 있네.
스시를 판다고? Grilled pork. 왠지 맛있어 보이는데 하나만 먹어봐야겠다. Excuse me. Excuse me. Give me one. 자, 먹어볼게요. 이거 개맛있다. 홍대에서 많이 파는 탕후루. 그치. 술은 한국 소주지. 태국에서는 과일 소주가 되게 인기가 많아요. 이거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건 하나만 먹어봐야겠다. 누텔라도 들고 peanut butter, 홋카이도 밀크, 초콜릿. 와, 종류가 종류별로 있구나. 계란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네. 계란 하나 달라 그래야겠다. Excuse me, one egg please. Just minimum four. How much is it? What this one box? 100 baht. This one is best seller. And which one do you recommend? What is this? Golden thread? Thai. Ah, I understand. Ah. Okay, then I want to give like this. 이렇게 종류별로 하나씩 4개 시켰습니다. 자, 자. Can you give me some napkin? Napkin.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4개 살 필요가 없는데 뭐 먹어보고 내일 먹어도 되니까 밥 될 만한 걸 먹어야 되는데. 아, 한국에 파는 것들 다 있네. 빙수. 아, 폭립. 이제 예전에 폭립도 많이 먹었는데 이거죠. 맛은 뭐 그냥 평범합니다. 가리비. 아, 이거 맛있는데. 7개에 100바트. 아따, 하나씩만 먹고 싶은데 여러 개를 안 파네. 일단 너무 배고프니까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그 디저트는 먹어보니까 그냥 그래요. 솔직히 말하면 돈 버렸다. 김치말이 삼겹살. Which one is small? This is small? Yeah. 김치말이 삼겹살. 아, 너무 느끼할 것 같아. 조금 이따. 와, 이게 250바트라고? 확실히 쩟페어 시장이 비싸긴 비싸네요. 과일은 가격 미쳤다. 와, 케밥. 이태원에서 많이 먹었는데. 아, 이거 맛있는데. 예전에 많이 먹었는데. 근데 이건 진짜 거의 디저트라서 되게 달아요. 호두과자. 맞아. 요즘엔 이렇게 호두과자에 맛있는 거 넣어서 팔죠. 와, 난 이거 절대 못 먹겠다. 아, 높은 진입장벽이다. Love to Grill. Skin이랑 pork랑 beef 하나씩 먹어보면 되겠다. Can I get one, one, one?
Yes. Little, little please. It's spicy sauce, right? Little. นิดหน่อยครับ. 꼬치를 하나씩 샀고요. 진짜 앉을 데도 없어서 걸어다니면서 구경하면서 조금 조금씩 먹고 밥 될 만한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섞어놔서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뭔지 먹어볼게요. 돼지고기인데 맛있어요. 근데 아까 먹은 게 더 맛있다. 그 돼지고기. 확실히 비계가 많아서 그런지 좀 질기네. 좀 닭다리살이 아니라 닭가슴살인 것 같아요. 또 퍽퍽하다. 얘는 이게 치킨이네. 닭다리살 넣어서 괜찮네요. 야시장 구경하면서 하나씩 먹는 것도 괜찮네요. 랭셉 한국 medium 사이즈가 180바트. 먹을 게 없으면 다시 와야 되겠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สวัสดีครับ. 아, 이렇게 다 손으로 만드는구나 직접. 신기하다. 육즙이 되게 좋던데 너무 맛있어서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다. Give me one, please. 아, 동전 안 주려고 하셔. 달라고 하기 전까지 안 주네. 이게 제일 맛있다. 잘 굽고 소스가 무엇보다 맛있네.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모형 아니야? 대박이다. 대박. 쩟페어가 되게 더운 이유가 주변에 되게 큰 빌딩들이 있어요. 이게 되게 큰 빌딩들 사이에 엄청 사방으로 높은 빌딩들 사이에 공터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이런 야시장을 열어놔서 바람이 진짜 거의 안 들어오고, 그래서 태국 현지인들은 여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너무 덥고 사람 많다고 해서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럴만해 근데. 와, 덥다. 아까 그 랭쌤 먹을까? 이 날씨에 랭쌤 먹으면 땀 너무 많이 나서 죽을 것 같은데 고민되네. 여기 느낌이 왠지 차뚜짝 시장의 축소판 같은데? 바람 한 점 없고 사람 엄청 많고 엄청 덥고. 쓰레기통 발견 드디어. 아, 쓰레기통 한참 찾았네. 설마 달팽이? 방금 고프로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꺼졌어요. 아, 뭘 먹어야 될까? 뭐 에어컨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선택지가 많으면 결정장애.
You want to order pad Thai?
Can I see?
Yeah, you can.
아, 팟타이 먹을까? 일단 제가 아까 많이 먹었으니까 큰 거는 필요 없고. Can I order classic pad thai one?
ปลาโบราณหนึ่งครับ
숙주를 한 번에 이렇게 넣어서 우선 야채 먼저 볶는 것 같아요.
Thank you. Hello, sir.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되게 환하게 웃어주시네. 엄청 더울 텐데 저렇게 좀 웃으면서 요리하는 게 되게 대단해 보이네요. 저 지금 살짝 감동했어. 여기 서 있는 것도 너무 더운데 면을 저렇게 다 방금처럼 이렇게 삶아 놓나 봐요. 야채를 먼저 볶은 다음에. 그치, 한국이랑 요리하는 건 비슷하네요. 눈앞에서 이렇게 볶아주니까 되게 괜찮다. 아, 계란도 저렇게 미리, 아, 뒤에 보조로 해주시는 분이 계시네. Excuse me, can I have a seat here?
Yeah, you can sit here.
ขอบคุณ ครับ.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네요. 주문이 많이 밀려있나 보네요. 와, 여기 휴대폰 안 터진다. 사람 밀집 지역에 있으면은 전화 안 터지잖아요. 여기가 지금 그렇네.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담한 사이즈로 나왔어요. 너무 배가 불러서 많이 못 먹을 것 같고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여기 보면은 그래도 작아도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새우, 아몬드 소스, 라임을 뿌려주고. 되게 신선한 느낌? 근데 되게 평범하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요. 굉장히 엄청 덥고 사람들 많긴 한데 그래도 거리가 가까워서 그냥 동네 마실 나오듯이 나오니까 좋네요. 어떡하지? 벌써 배불러. 뭐뭐 먹었지? 돼지고기 넓적한 거 2개, 꼬치로 된 거 beef, 치킨, 돼지고기, 아까 그 디저트 하나 먹고. 태국에는 4월에 처음 와보는데 너무 더워요. 이제 먹고 있는 동안 등이 다 젖었어. 더우니까 사람이 되게 빨리 지치는 느낌? 아, 그래도 거의 다 먹었습니다. 테이블 청소까지 끝. 와, 엄청 배불러요. 너무 더워서 좀 밖으로 나가고 싶어. 내가 툭툭 정류소인가 보다. 이쪽이 다 먹고 나오는 사람들을 태워서 가려고 하는 이제 툭툭이랑 택시들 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 안에 다시 못 들어갈.
너무 더워. 그래도 지금 시간이 저녁 9시 반이라서 9시 반이 넘었어요. 아까보다는 사람들이 좀 빠졌네요. 아까 한 8시, 8시도 좀 저는 저녁 먹기에는 늦은 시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쩟페어 야시장은 밤 12시까지 한대요. 쩟페어 야시장은 다시 안 갈 것 같아요. 다시 안 갈 것 같아요. 쩟페어 말고 다른 데 야시장 좋은 데 더 많아서 다른 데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다, 혹은 이렇게 밀집돼 있다, 이렇게 덥다 라는 거를 여실히 느낄 수 있는 제일 유명한 야시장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길에 편의점 들러서 따로 바나나를 파는구나.
세븐일레븐 물이 제일 싸네.
샌드위치 맛있는 것 중에 찾아본 게 있어요. 이게 맛있는데. 예. What you need? 아, no, no need now. ครับ
Thank you.
นะครับ 물, 샌드위치, 바나나 빵 사서 99바트. 세븐일레븐은 진짜 너무 잘 돼. 열었다 하면 대박인 것 같아. 목 좋은데 세븐일레븐 내서 알바생 쓰고 하면은 이거 되게 남는 장사 같은데, 그런 생각 누구나 다 한 번씩은 해보셨겠죠? 일본의 대기업인 세븐일레븐이 다 많이 가져가겠지만 그래도 저렇게 사람들이 줄 서서 사는데 안 남을 수가 없지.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콩카올리 ครับ. 네. Come here. Wow, beautiful. I don't want to work.
เย็นตาโฟ
귀여운 배다. 근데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 나름. 지금 앤디 차로 운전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방콕에서. 큰일 났습니다. 운전하다가 BMW를 긁었어요.